안녕하세요. 박춘호입니다. 예, 오늘 11월 9일 목요일인가요? 예, 오늘 증시는 지금까지 강하게 상승 돌파 강세장 전환 이후에 다소 주춤해 있는 추가적인 랠리에 대해서 다소 이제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추가적인 랠리에 대해서 또 멈칫하고 또 되돌림이 좀 나타나면은 또 방송에서 난립니다. 또 일시적인 반등이었다 그러고 다시 또 떨어진다는 베어마켓 논리자들이 등장, 목소리가 커지고, 그리고 또 강세장이 일시 되돌림이다, 다시 갈 수 있다. 이게 이제 토론 비슷하게 마구 벌어지죠. 그러니까 이 시장은 매크로 상황은 언제든지 변화무쌍하고 거기에 따라서 견해가 수시로 바뀝니다. 어쨌든 지금은 지표 차트상으로 강세장 전환의 모양을 확실히 그렸고, 그 배경이 되는 변수들이 이제 계속 유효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. 금리가 하향 안정화되고 있고, 또 인플레이션의 주범인 국제유가도 떨어지고 있고, 그래서 이게 방향이 다시 급격히 또 돌리지 않는 한 기존의 강세장 변곡점이 나왔다라는 주장이 힘을 싣고 있는 거지요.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매크로가 지금 환경으로 주어진데, 역시 투자자는 개별 기업이 중요하죠. 그래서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살 것인가를 하는데, 이 실적이 없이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감만 가지는 것은 위험이 굉장히 큰 그런 투기적인 요소가 많죠. 오늘 또 위워크, 이게 새로운 new trend 임대용 사무실, 이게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섹터이고 성장주의 대표 타자 중에 하나인데 오늘 어제 파산 신청을 했고, 이게 고금리 때문에 자금 조달이 어렵다. 그리고 또 사무실 공실률이 너무 많아가지고 새로 수요들이 없다. 근데 이게 원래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까? 수요가 계속 더 늘어나고 금리는 제로금리 상태로 계속 갈 것이고, 이런 전망의 근거하에서 이게 위워크가 신성장주로 부각을 했다가 이제 상황이 바뀌니까 이렇게 파산해버리죠. 순식간에. 시가총액 40조, 50조 하던 게 순식간에 그냥 제로로 꽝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 성장주는 그만큼 반 맞고 반 틀리는 투기적인 요소가 있다는 걸 알고 들어가야 되는데, 개미들이 그렇게 들어갈 자금이 있나요? 날려도 괜찮은 자금이 있습니까? 월급 받아서 꼬박꼬박 그냥 여유 자금을 모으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데 투자해버리면, 이런 건 부자들이 돈놀이 하는 거예요. 돈 많은 사람들, 뭐 재산 반틈 없어져도 괜찮은 사람들이 이런 데 투기에 들어가서 또 재산을 두 배로 늘리기도 하고 없어도 그만이고. 근데 개미들이 전부 여기에 같이 달라붙어 있단 말이에요. 개미들이 다 가야 될 것은 배당 투자예요. 배당 투자. 돈 많이 버는 회사들이 배당금을 많이 주는 이런 회사들에게 투자를 해서 계속 사모아 가야 되는 것이 개미들의 기본 투자 방향입니다. 그래서 그것이 장기적으로 결국은 최고의 수익률을 가지고 오고 승리자가 된다는 걸 이미 검증을 다 해줬고 가장 바람직한 투자로 추천을 하고 있는데도 이걸 외면하고 이런데 빨리 돈 벌려고 이런데 이제 빨리 없어지는 거죠. 돈이 그만큼 빨리 돈 벌 수도 있지만 빨리 파산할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오늘 또 그런 배당 투자 종목으로서 이 회사를 하나 보겠는데, 이 회사의 주주 친화 정책을 그저께 발표했는데 아주 괜찮아요. 주주 친화 정책 아주 영리하게 회사가 잘 하고 있다 해서 제가 그걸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주주 친화 정책은 두 가지죠. 원래는 뭐 한 가지인데 배당금 정액이에요. 그죠? 주주 친화 정책이 배당금 정액 말고 뭐 있습니까? 주주한테 배당금을 주는 거. 돈 많이 벌어서 배당금을 많이 줘야지. 그런데 이 배당금을 줄 돈을 배당금을 안 주고 자사주 매입에 쓴다. 이게 조금 변형된 주주 친화 정책으로 월가에서 주류로 등장했고, 이게 더 효과가 좋더라. 주가를 끌어올려주니까. 배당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주가는 잘 안 오르더라. 그런데 자사주로 매입해버리면 이 돈을 자사주 매입해버리고, 자사주를 매입하면 모두한테 배당금을 주는 게 아니라 뭐 배당금 대신에 이걸 돈 필요한 사람은 자사주 매입해 줄 테니까 여기서 팔아서 가져가라 이거죠. 그래서 선별적 배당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감자죠. 감자. 정자의 반대죠. 자사주 3% 매입한다는 건 3% 감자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익에 대한 주식수가 줄어드는 거니까 1주당 가지고 있는 주주는 1주당 배당금 또는 1주당 이익이 더 늘어나는 거죠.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실 배당금 지급의 변칙인데, 이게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월가에서는 아유 뭐 이걸 그냥 일반적인 배당 정책으로 완전히 뭐 일반화됐어요.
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이제 영리한 하나의 변칙 수단인, 변칙으로 주식시장을 잘 이용하는 건데, 근데 이게 뭐 효과가 좋으니까 다 이걸 선호해요. 배당금 말고 자사주 매입해 달라 그래. 주가 오르는 걸 당장 주식 시세 차익으로 눈앞에 드러나고 또 단기적으로 팔아먹을 돈이 필요해서 팔아먹어야 될 사람들이 많으니까 당장 당장 효과가 즉시 나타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한국에도 이제 자사주 매입에 대한 뭐 이런 분위기가 좀 더 활발해지면 좋겠습니다. 근데 국내에서는 이 자사주 매입을 잘 안 해요. 매입을 해도 소각을 안 하고, 감자하려면 소각을 해야지. 소각을 하면 회사에 그냥 놔둬. 또 돈 필요할 때 언제 또 닥칠지 모르니까 다시 팔아먹으려고. 그때는 다시 정자하는 것보다는 자사주 파는 게 더 쉽죠. 돈이 남아서 감자를 해놓고 나니까 또 돈이 필요하더라. 정자를 하면 주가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절차도 복잡하고 돈도 들고. 그래서 그냥 예비로 그냥 창고에 넣어놓고 기다리고. 이건 뭐 자사주 매입에 대한 사실 사기죠. 그리고 국내 자사주 매입은 사실상 뭐 가짜예요, 가짜. 그리고 솔직히 배당금을 주는 게 더 정직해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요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저울질 하는 게 주주 친화 정책인데, 어쨌든 뭐 둘 중에 뭘 해도 어쨌든 나쁘지 않죠. 그래서 그저께 코리안리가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게 아니고 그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주주 친화 정책을 했어요. 다른 방법으로. 요 두 가지, <laughs> 요 사이에 아주 영리한 방법을 썼더라고요. 코리안리가 상반기에 전년비 300% 이익이 늘어났고, 이건 뭐 회계 변경 효과가 있겠지만 회계 변경 효과라도 더 선진화된 방식으로 변경한 거니까 이거 뭐 변경 효과로 별 의미가 없다라고 할 수 없어요. 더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상반기, 반기에 작년 전체 이익을 능가했다. 원래 이익이 그러면 두 배로 늘어난다는 거 아니야, 작년보다. 그리고 이익이 또 대폭 늘어나는 데다가 무상증자를 결정했어요. 20%. 요건 작년 이맘때 딱 한 번 했었는데 원래 또 했어. 작년에 하면 20% 무상증자한 효과가 좋았어요. 그 20% 정자, 무상증자, 보통 우리가 시장에서 기다리는 거는 50% 내지 100% 무상증자 좀 해줘. 개미들 싸구려 주식 테마주들 사놓고 뭐 그런 댓글들 많이 달아놨어요. 제발 무상증자 좀 해다오. 근데 이 50% 100% 무상증자 하는 거는 몰라, 뭐 이익이 진짜로 엄청나게 늘어나고 감당을 못했어. 뭐 주주에게 돌려줘야 되겠다고 이런 회사 아니고서는 다 대부분 다 사기극이에요.
이익도 늘어나지 않는데 무상증자 100%. 이거 완전 사기인데도 사람들이 환호해. 그 정보 미리 알고 막 주가가 막 더블로 막 가. 근데 발표하고 나면 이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요. 그러니까 이 사기극을 이용해 먹고 거기다가 이제 팔아먹고 이제 떨어지니까 그런 것들을 그래도 시장에서는 여전히 작용을 해요. 그것도 참 희한한 일이에요. 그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다 눈치채고 바보들도 아는데도 여전히 또 시장에 작동을 하더라고요, 그게. 근데 20% 무상증자, 이것은 이익이 많이 나는 회사가 배당금을 더 많이 주는 방법의 하나다. 그러니까 주식 수를 두 배로 늘려서 똑같은 배당을 준다면 20% 배당을 더 주는 거죠. 이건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금감원에서 금융회사들 돈 너무 많이 버는데 배당을 주지 말고 내부 유보해라 그러고, 뭐 정부에서 또 삥 뜯어가려고 뭐 다른 비용을 거들려고 뭐 이런저런 뭐 멀리 머리를 굴리고 이런 판에 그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단 말이죠. 20% 배당을 늘려주면은 정부에서 규제를 받으니까 주식을 20% 늘려놓고는 똑같이 배당을 하면 그것만 해도 20% 배당 늘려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주주를 상당히 배려하는 차원의 무상증자다. 근데 사실은 뭐 주주만 배려해서 이렇게 하겠어요? 이게 자본준비금을 자본금으로 전환시키는 회계상의 재무구조를 개선시키는 효과를 노리고 하는 거고, 그럴 필요가 있단 말이죠, 보험회사들이. 그래서 그것을 하는 방식 중에 하나고, 또 대주주 입장에서는 지금 얼마 전에 사모펀드에서 뭐 매수 의견서 타진했다고 하는데 외부 지분에 대한 공격에 대한 방어수단도 돼요. 자본금을 늘려가지고 자기 주식 지분을 늘리는 하나의 수단이 되는데, 왜 그 수단이 되느냐 하면 이 자사주를 회사에서 한 20% 가까이 가지고 있는데 무상증자는 자사주에는 해당이 안 돼요. 그러면 저절로 그 비율만큼 대주주 지분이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아주 절묘한 대주주 지분율 높이기 경영권 방어 수단도 되고, 그러니까 일석이조다 이거죠. 그래서 저는 이걸 굉장히 영리한 방법이고 매우 좋은, 처남 좋고 매부 좋고 꼭 먹고 알 먹고 하여튼 뭐 일거양득이다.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. 그래서 뭐 이익도 하나도 안 늘어나는 회사, 이익도 별로 없는 회사가 이렇게 20%라도 이렇게 한다면 이것도 뭐 트릭이라고 할 수 있지만, 이 회사는 지금 뭐 이익이 넘쳐나서 뭐 감당을 못할 정도로 넘쳐나는.
그런데 주가에는 이미 선반영 다 됐죠. 이 내부 정보가 안 나왔겠어요? 오너 혼자만 알고 있나? 이게 오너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핵심 간부들은 이런 걸 미리 다 알고 있었고, 작년에 이미 한번 시행을 했었어요. 작년 이맘때. 작년 이맘때 일회성으로 그쳤을 것인가, 아니면 앞으로 이걸 한 5년간 해가지고 자본금을 100% 늘려야 되겠다라는 그 장기 구상 하에서 한 건지, 그건 CEO하고 핵심 그 주변 결정한 최고 경영자들만이 알고 있던 내용이지만, 그 정보는 거기서부터는 야금야금 새어 나온단 말이에요. 그게. 그래서 그 내부 정보는 시장에 다 반영이 돼. 그래서 이걸 경영학에서는 Strong Form Efficient Market이라 그래요. 강형 효율 시장이라 그래서 CEO 혼자만 알고 있는 내부 정보도 야금야금 새어 나와서 주가에 다 반영돼 버린다. 그래서 개인들이 그 정보를 <laughs> 이용해서 주식 투자를, 투자가 아니라 그건 뭐 사실 갬블이죠. 할 생각 안 하는 것이 좋다는 이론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. 근데 뭐 그렇게 나오는 내부 정보가 새어 나오는 게 대부분이지만 또 혹시 안 새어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예외도 있어요. 그러나 어쨌든 일단 요번 정보는 주가 차트 보면 이게 벌써 한 뭐 두세 달 전에 주가가 쫙 올라온 거는 연말 배당 효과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 다른 보험사보다는 훨씬 더 이 강도가 세요. 그런 걸로 봐서는 이 정보가 시중에서 조금씩 반영된 효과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 공시 나왔다고 해서 신주 배정 기준일이 11월 21일이네, 그죠? 그러니까 11월 21일까지 사면 된다 이 말이죠. 아직 기회가 있다 이거죠. 그런데 기회가 있는데 주가 올라갈 걸 기대하고는 사지 마라. 왜? 주가는 이미 선반영이 다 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단기적인 주가는 이미 선반영 다 돼 있어서 이게 뭐 신주 배정 기준일이 남아있다고 해서 주가 그때까지 주가 시세 차익을 노리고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투자자가 그런 걸 가지고 할 게 아니라 이 회사의 기본 펀더멘탈을 봐야 되고 투자를 결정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속 가능한 이 배당의 여력과 배당의 투자에 대한 할만한가를 점검하는 하나의 계기가 되고, 이것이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가에 대한 판단은 이게 PER과 배당 수익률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. 이 PER과 배당 수익률이 굉장히 좋으면은 이런 정책은 앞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, 나오든 안 나오든 매우 좋은 투자 대상이고, 이게 매출, 영업이익, 실적, 배당 성향 뭐 다 나와 있잖아요. 내부에 뭐 종목 들어가면 다 가르쳐 줬잖아요. 이걸 가지고 누구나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초등학교만 졸업한 실력이면. 그래서 장기적으로 그러면은 이게 투자할 대상인가는 여러분이 계산해 보세요. 주당 배당금이 지금 뭐 작년 430원을 원래 똑같이 준다 그러더라도 배당 주식수가 20% 늘어났으니까 430원 곱하기 1.2 하면 되겠죠. 그럼 현재 주가하고 배당 수익률 계산해 보면은 시가 배당률이 나오고, 그 배당률을 가지고 내가 투자에 판단하는데 내가 만족하는가 아닌가 그걸로 가지고 판단하면 되는 거죠. 작년 이맘때 주식을 샀더라면 어떻게 됐을까? 지금 사도 될까요? 라는 투자자의 판단은 작년 이맘때 하고 난 이후에 주가 흐름 보면 뭐 알잖아요. 권리락을 14.5% 했다. 아니 20% 증자했는데 권리락이 14%만 했다는 것도 이것도 호재죠. 왜 그러냐? 이건 자사주가 20% 정도 있기 때문에 자사주에는 배정을 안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득이에요. 주주에게는. 대주주에게도 대주주 지분율이 그만큼 올라가는 효과가 있고, 개별 주주에게도 그만한 정도의 권리락에서 유리하면 뭐 미미한 거지만 그래도. 그래서 이게 그때 이후에 주가가 등락이 있었지만 그때 권리락 하기 전에 주식을 샀더라면 권리락 할 때 이렇게 등락을 할 때 변동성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장기적으로 보세요. 이 회사 이익력에 의해서 또 배당 수익률에 의해서 주가가 계속 올라왔잖아요. 20% 무상증자 했지만 지금도 똑같은 아마 미래 흐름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과거가 가장 to see is to believe, 미래를 예측하는 뭐 유용한 수단이에요. 주식시장에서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하면 충분하고, 결국은 이게 주식투자 5계명에 위배되지 않죠. 주식투자 5계명에 위배되지 않으면은 뭐 투자 가치가 있는 거죠. 예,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만약에 이게 20%씩 앞으로 만약 회사에서 이게 회계상 자본금을 증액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. 금융회사들은 대부분 자본금을 계속 증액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증자하기가 마땅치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유보금을 전입하는 이런 효과로 자본금을 증액을 한다면 향후 한 5년간 계속 20%씩 매년 하면은 한 5년 후에는 100% 이제 자본금이 두 배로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죠. 그렇다면은 작년도 하고 올해도 했다면 앞으로 한 3년간은 더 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? 자본금을 40%만 늘리겠어요? 그렇게 자본금 한 두 배로 늘리는 그런 목적이라면 물론 회사에서 공시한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면은 이렇게 20%씩 계속 이렇게 무상증자하면은 이게 조금 지나면 잊어버려요. 이 회사가 무상증자했다는 거 잊어버리고 다시 또 주가가 복원되고 이렇게 하면은 5년 만에 가만히 있어도 두 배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잠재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. 물론 배당금도 두 배로 늘어나고 그 회사는 또 그만한 이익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잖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고려해 볼 수, 지금이라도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다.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. 예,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